여러분은 오랜만에 동창회나 가족 모임, 동호회 모임에 나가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반가운 얼굴들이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니면 한편으로는 달라진 분위기에 적응이 필요하다고 느끼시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모임에 나가지만 어느 순간 살짝 묘한 감정이 스며들 때가 있습니다. 눈에 띄게 젊어 보이는 사람, 삶이 활기차 보이는 사람을 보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도 저렇게 살 수 있을까? 그런데 이런 변화는 단순히 돈이 많거나 건강이 좋은 것만으로는 설명되지 않습니다. 진짜 돋보이는 사람들은 삶을 대하는 태도가 다릅니다. 그렇다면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빛나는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은 그들의 공통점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몸과 마음이 건강한 사람. 건강은 단순히 병에 걸리지 않는 것이 아니라 삶을 얼마나 활기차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가와 직결됩니다. 모임에서 가장 돋보이는 사람들은 언제나 생기 넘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걸음걸이는 가볍고 표정에는 여유가 있으며 대화할 때도 자신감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합니다. 이들과 함께 있으면 자연스럽게 기분이 좋아지고 그 활력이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달됩니다. 칠십이 세의 박 선생님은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삼십 분 이상 빠르게 걷기를 하고 오후에는 요가로 유연성을 기릅니다. 식사도 신경 써서 챙겨 먹고 하루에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며 항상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려 노력합니다. 덕분에 그의 허리는 꼿꼿하고 피부도 맑아 보입니다. 박 선생님이 모임에 나가면 사람들은 늘 어쩜 이렇게 젊으세요 라고 감탄합니다. 그는 웃으며 이렇게 대답합니다.
건강은 저절로 따라오는 게 아니라 챙겨야 하는 거야.
하지만 박 선생님의 건강 비결은 단순히 운동과 식습관뿐만이 아닙니다. 그는 마음 건강도 소중히 여깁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거나 조용히 깊은 숨을 들이마시며 마음을 가다듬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활기찬 사람들은 신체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건강한 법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오히려 더 움직이고 더 적극적으로 몸을 써야 합니다.
건강한 사람들은 단순히 병에 걸리지 않는 것을 넘어 스스로 건강을 만들어가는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습관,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이야말로 나이가 들어도 활기찬 삶을 유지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오늘부터라도 충분히 실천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내일을 위해 오늘부터 한 걸음 더 걸어볼까요? 두 번째, 새로운 것을 배우는 사람. 세상이 빠르게 변하는 만큼 나이가 들어서도 배움을 멈추지 않는 사람은 더욱 돋보입니다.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다양한 지식을 습득하는 것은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두뇌를 젊게 유지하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특히 디지털 기술을 익히는 것은 현대 사회에서 소통의 필수 요소가 되고 있으며, 배움을 지속하는 사람은 언제나 시대의 흐름을 놓치지 않습니다. 육십팔 세의 김 여사는 육십 세가 넘어서 스마트폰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글씨를 읽기 어렵고 터치 조작도 익숙하지 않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연습했습니다. 손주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며 배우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결국 직접 유튜브로 여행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는 수준까지 성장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가족들에게 여행 기록을 보여주려고 시작했지만 점차 유튜브에 업로드하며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는 재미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여행을 다니면서 직접 촬영하고 편집까지 하며 자신의 이야기를 담아내는 것이 일상의 중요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모임에서도 손주들과 최신 트렌드에 대해 대화할 수 있고 친구들에게 스마트폰 사용법을 가르쳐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배움은 꼭 디지털 기술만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악기를 배우고 어떤 사람은 새로운 언어에 도전합니다. 또 어떤 이는 정원을 가꾸거나 역사 공부를 시작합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배우느냐가 아니라 배우는 태도 자체가 삶을 풍요롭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김 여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배우는 걸 두려워하지 않으면 인생이 훨씬 즐거워진다.
그는 새로운 것을 배우면서 인생의 또 다른 즐거움을 발견했고 그 과정이 자신을 더욱 젊게 만들었다고 느낍니다. 주변 사람들은 김 여사의 도전 정신에 감탄하며 그를 보며 우리도 한번 도전해 볼까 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배움을 멈추지 않는 사람들은 항상 젊고 생기 넘칩니다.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것에 대한 호기심을 유지하고 배움을 즐기는 태도를 가진 사람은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배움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젊음이 있고 새로운 도전이 있는 곳에는 언제나 활기가 넘칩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배우는 사람은 언제나 젊습니다. 세 번째, 유머 감각과 긍정적인 마인드. 나이가 들수록 삶의 무게가 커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무게를 가볍게 만드는 비결이 있습니다. 바로 유머 감각과 긍정적인 태도입니다. 어떤 모임이든 분위기를 밝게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곁에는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모이고 웃음이 끊이지 않습니다. 칠십 세의 최 어르신은 모임에서 분위기 메이커로 통합니다. 그의 유머 감각은 타고난 것이 아니라 삶을 바라보는 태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기억력이 나빠졌는데 덕분에 예전에 읽은 책을 새 책처럼 읽을 수 있어.
좌중은 웃음바다가 되고 순간 모임의 분위기는 더욱 따뜻해집니다. 하지만 최 어르신의 유머 감각은 단순한 농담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어려운 순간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크고 작은 어려움 속에서도 괜찮아, 이 또한 지나가겠지라고 말하며 가볍게 넘깁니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위로가 됩니다. 사람들은 최 어르신과 있으면 삶이 그리 심각하지만은 않다는 것을 깨닫고 어려운 상황도 좀 더 가볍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하지만 유머 감각은 타고나는 것이 아닙니다. 연습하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작은 일에도 웃을 거리를 찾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한 걸음 떨어져 가볍게 바라보는 습관을 들이면 누구나 최 어르신처럼 될 수 있습니다. 그의 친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최 어르신이 있으면 우리 모임이 더 즐거워져.
그는 농담 하나로 사람들을 기분 좋게 만들고 긍정적인 태도로 모두를 위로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유머가 있는 삶은 가벼워지고 긍정적인 태도는 하루하루를 더욱 즐겁게 만듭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웃는 사람은 언제나 젊습니다. 네 번째, 경제적으로 여유로운 사람. 돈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부러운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은 노후를 더 즐겁고 자유롭게 보낼 수 있습니다. 돈이 부족하면 걱정이 많아지고 하고 싶은 일을 자유롭게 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경제적으로 준비된 사람들은 자신의 삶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됩니다. 육십칠 세의 윤 씨는 젊을 때부터 노후 대비를 철저히 했습니다. 그는 충동적인 소비를 피하고 꼭 필요한 곳에는 아낌없이 투자하는 습관을 길렀습니다.
덕분에 은퇴 후에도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고, 경제적 여유 덕분에 원하는 취미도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윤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돈이 많아야 행복한 게 아니라 돈이 걱정이 없을 때 삶이 편안해진다.
그의 철저한 경제 관리 덕분에 나이 들어서도 경제적 부담 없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윤 씨도 처음부터 이렇게 철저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는 작은 습관부터 실천했습니다. 매달 가계부를 정리하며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연습을 했습니다. 수입의 일정 부분을 저축하며 나중을 대비하는 습관을 길렀습니다. 투자할 곳을 신중히 고려하며 위험 부담을 줄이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윤 씨는 친구들에게 이렇게 조언합니다.
노후를 위해 작은 돈이라도 꾸준히 모아라. 그리고 돈을 쓰는 방식도 현명하게 해야 한다.
그는 값비싼 물건을 자랑하기보다는 가치 있는 경험에 돈을 쓰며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험뿐만 아니라 기부와 나눔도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경제적 여유는 단순히 은퇴 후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젊었을 때부터 체계적인 계획을 세운 사람들은 노후에도 경제적 자유를 누리며 삶을 더욱 즐겁게 살아갑니다. 경제적인 준비와 현명한 소비 습관을 갖춘 사람은 모임에서도 더욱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입니다. 돈이 내 삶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돈을 다스릴 수 있을 때 진정한 자유가 찾아옵니다. 여러분도 모임에서 저 사람 참 멋지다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갑자기 만들어지는 건 아니죠. 오늘부터 작은 변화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면 어느새 나 자신도 변해 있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스스로를 위해 투자하는 시간 절대 아깝지 않습니다. 하나, 건강한 생활 습관 만들기. 건강은 무엇보다 중요한 자산입니다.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 삶을 활기차게 즐길 수 있습니다. 매일 삼십 분이라도 가볍게 몸을 움직여 보세요. 산책을 하거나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규칙적인 생활이 중요합니다. 가공식품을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단백질을 챙겨 먹는 습관을 들이면 몸이 점점 가벼워지는 걸 느낄 거예요. 물을 충분히 마시고 숙면을 취하는 것도 건강 유지의 필수 요소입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면역력이 약해지고 하루의 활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 내 몸의 변화를 체크하면서 미리미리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은 잃기 전에 지키는 것이 최선입니다. 둘, 새로운 배움을 두려워하지 않기. 배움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면 두뇌가 젊어지고 삶도 훨씬 풍요로워집니다. 스마트폰, 외국어, 악기, 그림 등 새로운 것에 도전해 보세요. 디지털 기기 활용법을 익히면 손주들과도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작은 목표를 세우고 도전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하루 십 분씩 공부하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가 생깁니다. 독서를 통해 새로운 시각을 얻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한 달에 한 권씩 책을 읽어보는 목표를 세워보는 건 어떨까요? 셋, 긍정적인 태도와 유머 감각 기르기. 삶을 대하는 태도가 바뀌면 주변 분위기도 자연스럽게 달라집니다. 불평하기보다는 감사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하루에 세 가지씩 감사한 일을 떠올려 보는 것도 좋은 연습이 됩니다. 작은 일에도 유머를 섞어 즐겁게 대화해 보세요. 힘든 일도 가볍게 넘길 수 있는 마법 같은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수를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실수를 즐기면서 배우는 것도 인생의 일부입니다. 넷, 경제적 여유를 위한 준비하기. 돈이 많다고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을 때 삶의 여유가 생깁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재정을 현명하게 관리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가계부를 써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노후를 대비해 미리 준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연금, 투자, 저축 계획을 세워두면 불안함이 줄어듭니다. 꼭 필요한 곳에는 아낌없이 투자하세요. 건강, 취미, 자기개발처럼 삶의 질을 높여주는 곳에 쓰는 것은 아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나만의 취미와 삶의 의미 찾기. 자신을 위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좋아하는 일을 하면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취미 생활을 시작해 보세요. 그림을 그리거나 악기를 배우거나 여행을 떠나거나 정원을 가꾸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루하루를 기록하는 습관도 도움이 됩니다. 일기를 쓰거나 사진을 찍거나 블로그를 운영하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사회활동이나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큰 보람이 됩니다. 작은 나눔이 내 삶에도 큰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이 모이면 어느새 삶이 바뀌어 있을 겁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시작해 보세요. 가장 멋진 당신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때때로 누군가를 보면서 부러워할 때가 있습니다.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사람들이 한순간에 멋진 사람이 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작은 실천이 쌓이고 습관이 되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나도 변해 있을 겁니다. 가장 쉬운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오늘은 십 분 더 걸어보기, 책 한 장 읽기, 감사한 일 하나 적어보기. 이것만으로도 변화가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모임에서 가장 돋보이고 또 가장 즐겁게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누구나 매력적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부터 한 걸음 더 나아가 보세요. 그리고 다음 모임에서 정말 달라지셨네요 라는 말을 듣는 날을 기대해 보세요. 지금까지 노후 산책이었습니다. 오늘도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